시내 중심의 알스터 호수. 이곳은 관광객뿐만 아니라 함부르크 시민들이 즐겨 찾는 휴식의 공간이다. 돈이 없어도 놀이기구가 없어도 여기에 서면 절로 기분이 좋아진다. 알스터 호수 옆에 있는 시청. 이곳은 버킹엄 궁전보다 방이 여섯 개나 더 많다고 한다. 함부르크는 구 세기에 구축된 하마부르크 성에서 시작됐다. 이후 십이 세기에 상인들이 정주하여 새로운 도시가 건설된다. 옛 시청 건물은 천팔백사십이 년 대화재 때 불타 없어졌다. 그 후 막대한 예산과 보수 비용을 들여 오십여 년 만에 현재의 시청이 완공됐다. 관광객들과 함께 함부르크 시청을 둘러보기로 했다. 왕의 방. 시청에서 가장 화려한 공간이다. 독일 황제 빌헬름 이 세가 함부르크를 방문했을 때 공물을 받던 공간이다. 천장에는 함부르크가 교역했던 나라의 사람들이 조각돼 있다. 화려했던 함부르크 대항해 시대, 그 시대의 중심에 서 있는 것 같아 가슴이 설렌다.